안녕하세요. 탑스동물메디컬센터의 이수향 원장입니다. 오늘은 강아지들한테 흔히 발생하는 치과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병원에서 흔하게 접하는 치과 질환은 플라그 형성, 치석, 치주 치은염 등 경미한 경우와 눈 및 피부 농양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 치근단 농양, 고양이에게서는 흔한 구내염 등이 있겠습니다. 특별히 치주염에 취약한 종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이빨이 매끈하고 큰 아이들보다 작은 견치를 가진 아이들이 치석도 잘 생기고 그에 따른 잇몸 염증도 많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치근단 농양이란 윗니에 나타나는 염증성 치과 질환으로 윗니 뿌리 쪽에 염증이 생겨 농성 분비물이 배출될 공간이 없는 상황에 아래쪽은 딱딱한 이빨이 자리 잡고 있어 위쪽으로 눈 아래쪽 연부 조직으로 농이 차거나 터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증상은 눈 밑에 상처가 난 것처럼 찢어져서 고름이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고 약물 치료로는 일시적인 효과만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해당 치아를 발치해야만 완치가 됩니다. 치과 질환의 진단은 육안적 신체 검사부터 해서 치과 엑스레이 촬영으로 치아 내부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심각한 치석 또는 치주염으로 이빨이 흔들리는 경우 스케일링, 염증 치료로 치아를 살려두는 게 맞는지, 언제 발치를 해야 하는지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요. 치아 상태가 나쁘지 않아도 많이 흔들린다면 발치하는 게 맞습니다. 흔들려서 통증이나 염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발치 시기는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여 진행해야겠습니다. 동물들의 임플란트는 예후가 좋지 않거나 쉽지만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상담하고 진행하셔야겠죠. 치과 질환 예방을 위해 양치가 필수적인데요. 잇몸에 피가 나도 양치를 해야 하나 많이 물으시는데 피가 난다는 자체가 이미 염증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는 사인입니다. 병원에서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 후 관리를 하셔야겠죠. 치료 후 하루 이틀 정도는 미약한 출혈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이상 출혈이 된다면 다시 한번 내원하셔서 체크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양치가 힘들어서 구강 청결제만 사용해도 충분히 치과 질환이 예방되느냐는 질문이 많으신데요. 개체마다 섭취하는 음식물, 침의 농도, 구강 내 세균 증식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 차이는 있겠지만 반드시 물리적으로 양치를 하셔야 예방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한테 흔히 발생하는 치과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보호자들의 많은 관심으로 아이들의 치과 질환을 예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